도착했습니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짠. 전형적인 방이네요. 르완다에는 어딜 가나 이렇게 천장에 모기장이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저기 온수기예요. 온수기 있어서 다행이다. 근데 보통 이렇게 생겼답니다. <laughs> 샤워박스가 없는 편이에요, 거의. 웬만하면. 그래서 엄마야! 잘못 눌렀네. 네, 저는 이런 상태입니다. 엄청 피곤하네요. 뭐 한 건 없는데 하루 종일 차 타고 돌아다녀서 그런지 뭔가 되게 피곤하고, 여기가 지금 날씨가 되게 춥거든요. 어, 고도가 되게 높은 편이래요, 여기가. 그래서 키갈리보다 훨씬 추워서 더 피곤하게 느껴지는 중입니다. 씻고, 씻고 좀 있으면 점심, 아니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 저녁 먹으러 나갑니다. 아니, 나가는 게 아니다. 밑에 일 층에 있는 레스토랑으로 가고 있습니다.
And uh, Amwaze, it is my dream.
Have you been to New York?
No.
No, yeah. Oh. <laughs>
It is very good. It is uh, the
Mm, I think before it was a problem of fam- family problem of no time, but actually I have time, but I don't have.
Yes. Um, yeah. Or here, if they would have said there's just meat, then that would have been that would have been fine. Yeah.
In holiday. She's important. Our, our firstborn is a boy. He's a sorry. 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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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stborn. My, my yes, she study in K I S T.
안녕하세요. 저는 오, 출출하네요. 전 지금 저녁을 먹고 와서 샤워를 다 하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나 긴 하루였어요. 아, 피곤해. 지금 시간이 별로 안 됐는데, 안 늦었는데, 오늘 워낙 일찍 시작하다 보니까 되게 긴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음, 여기가 키갈리보다 훨씬 추워요. 지금 너무너무 추워요. 고도가 되게 높고, 어, 산 지방에 둘러싸여 있어서 굉장히 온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저 지금 이 안에다가 긴팔 입고 이 바람막이도 입은 거예요. 음. 그리고 저 이불도 좀 나름 두꺼운 거 덮고 잘 것 같아요. 이런 것도 가져왔어요. 모기 팔찌. 모기 팔찌 가져와서 이 침대 옆에다 놨고, 모기 스프레이도 가져와서 여기저기 다 뿌렸고 몸에도 조금 뿌렸습니다. 말라리아 걸리면 나만 고생이니까. 아니, 말라리아가, 말라리아가 그렇게, 어, 흔치 않은 병이 아닌 것 같아요. 벌써 제가 한 이 주 동안 두 명이나 말라리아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어서, 어, 뭔가 요즘에 시즌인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기 안 물리게 조심해보려고요. 제가 지금 뭐 했냐면 침대 위에 벌레가 있어서 치웠습니다. 정말이지 말라리아 얘기하고 있는데 어, 모기랑 비슷하게 생긴 애가 이렇게 죽어 있어가지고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어쨌든 말라리아를 조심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어휴, 벌레는 싫은데 이런 데서는 자고로 크게 움직이지 않는 게 최선이에요. 그냥, 어, 주어진 이 자리에서 그대로 자다가 얼른 일어나서 집에 가면 돼요. 여러분 근데 이 소리 들리세요? 이게 녹음이 되려나 모르겠네? 이게 녹음이 되려나?
뽀글뽀글하는 소리 들리지 않아요? 나만 들리나? 아이고, 녹음 됐으면 좋겠다. 저 처음에 무슨 방울 터지는 소리여가지고 이게 무슨 소린가 엄청 궁금했었는데 개구리 소리래요. 근데 개구리 소리 너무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요. 한 십 년 만에 듣는 것 같아요. <laughs> 개구리 소리를 어디서 들어요? 근데 왜 내가 아는 개, 개구리 소리랑 다르지? 우리가 아는 개구리 소리는 막 꽥, 꽥 하는 그런 소리잖아요. 근데 얘는 뽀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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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예요. 아유, 녹음 됐으면 좋겠다. 어쨌든 근데 쉬지 않고 들리네요. 이거 잘 잘 수 있을지 모르겠네. 제가 봤을 땐 백 퍼센트 한 새벽 네 시, 다섯 시 되면 닭소리로 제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데는 거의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어, 졸려. 잠이 옵니다. 졸려요. 어, 이 화면 안에 되게 많은 색깔이 담겨 있네요. <laughs> 없는 색이 없는 것 같은데 거의. 정신 사납다. 졸려. 저는 빨리 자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날 예정입니다. 그러면 내일 카메라를 또 켜도록 할게요. 안녕.
아니, 이거 주문해야 돼.
아.
서브웨이 같이.
아!
Chickpeas. And beef. A little bit of this. And then just everything, like except mango, I guess.
무슨, 무슨 원리죠 이건?
이건 이건 화가 어딨죠?
빨, <laughs> 빨대를 꽂으면 거품이 생기는 마법.
화가? 브리또다.
브리또다. 막 엄청 커. 이거 대박이다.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먹어? 여기서부터 먹나요? 여기서부터 먹나요?
님 알아서 하세요.
음. 아, 진짜 맛있다.
이것도 먹으면서 먹어요.
응. 부러워서.
있다고.
<laughs> 이게 바로 마케팅.
컷하고 나눠 먹.
어, 그렇게 하자.
컵으로 먹을까?
상관없어, 나는.
통은 이거고 컵.
너 뭐 좋아해? 너가 좋아하는 걸로 해.
빨았는데?
어? 하, 왜? 치즈케이크야?
치즈케이크 진국인데?
맛있다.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맛있지?
기분이 좋은 금요일이네요. 신난다.
음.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굉장히 평화로운 토요일이에요. 지금 비도 안 내리고 아침인데 어, 좋네요. 뭔가 바쁘지 않은 일상이라. 아, 근데 집안이 진짜 엉망이에요. 이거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저희 집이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해서 뭔가 물건이 이제 점점 많아질수록 정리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큰일이에요. 약간 맨날 오가면서 못 본 채 하고 있어요. 저, 저 테이블 위에 엄청나게 많은 <laughs> 물건들이 있는데 오늘은 요리를 좀 해 먹으려고 해요. 어, 채소를 좀 많이 사놔놨는데 바빠서 요즘에 요리를 많이 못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얘를 좀 처리를 해야 돼요. 짠! <laughs> 엄청 크죠? 이거 주키니 호박인데 이렇게 큰 거밖에 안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사긴 샀는데 음, 뭘 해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오늘 된장찌개를 해 먹을 거고, 어, 처음 하는 거예요. 된장찌개 여기 와서. 된장찌개 해 먹고 어, 가지를 좀 샀는데 가지랑 고기랑 좀 볶아서 가지 볶음을 하고 또 쟤를 사용해서 애호박 무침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일단 생각은 그런데 귀찮아지면 안 할 수도 있어요. 하다 보면 귀찮아질 것 같아.
지렁이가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봐. 아주 자주 보여. 뭐라고? 아, 아주 큰일이야.
얼만큼 써야 되는 거지? 한 요만큼 쓰면 될까요? 음. 뭔가 된장찌개 비스무리한 게 만들어졌습니다. <laughs> 아, 어려워! 그냥 대충 된장찌개 맛만 나면 되죠 뭐. 소고기 가지볶음입니다. 제가, 어, 찍으면서 할 레벨이 안 돼서 <laughs> 뭔가 정신없이 만들었는데 뭐 제가 생각한 맛은 아시, 아니에요. 실패! 그래도 뭐 먹을만은 합니다. 참기름이 다 했네요. 오, 맛있겠다. 짜잔! 믹서기입니다. 저도 이제 믹서기를 소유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한국 들어가시는 분이 있어서 그분한테 샀습니다. 그래서 다음부터 주스를 해 먹으려고요. 바나나 얼린 거랑 막 그런 거 해서.
네, 저는 지금 집에 왔고요. 지금 금요일 다섯 시 반 정도가 됐는데 여섯 시 반부터 또 행사에 참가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 거기 조금 정장이나 뭐 이렇게 조금 더 차려입어야 되는 자리여서 지금 얼른 샤워를 하고 옷 갈아입고 뭐 화장 좀 고치고 가려고요. 준비를 거의 다 마쳤습니다. 어? 여기는 저희 침실이에요. 저 이 담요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지금 여기서 준 거거든요. 근데 따로 사는 게 맞나 아직 고민 중이에요. 근데 추워서 필요하긴 하고 바꾸고 싶은데 너무 올드한 <laughs> 이게 무슨 전통 담요도 아니고 이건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태죠. 어쨌든 준비를 다 마쳤고, 어, 이제 십 분? 오 분 뒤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이렇게 하고 모터를 타야 된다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 저 와서 만든 원피스예요. 르완다 행사니까 나름 전통 텍스처, 전통 옷감으로 만든 옷을 입고 가보려고요. 처음 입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가서 사진 많이 찍어 올게요. 대박이에요. 나가려고 하니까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하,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안 왔거든요. 오늘 어쩐지 비가 안 온다 했어. 치마 입고 비 오는데 모터 타는 건 정말 최악이죠. 어떻게 타이밍 이러지? 차라리 좀 일찍 나올 걸 그랬네요. 아, 하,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기다렸다가 가보려고요. 점점 더 많이 오고 있어요. 짜증나. 그래서 지금 차를 갖고 가는 동료한테 부탁을 해서 아마 근처까지 오면 같이 차를 타고 갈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구두를 신을 건데 저희 집 앞에 다 흙길이잖아요. 그래서 구두가 엄청 더러워질 것 같기도 하고. 올 거면 미리미리 오죠. 어떻게 이렇게 올까요, 비가? 진짜 딱 여섯 시 십오 분부터 왔던 것 같아요. 여섯 시 반까지인데. 음, 좀 늦겠지만 어쨌든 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올 때쯤이면 그래도 좀 그치지 않을까 싶어요. 금방 모르겠다. 지 멋대로라. 어.